산성역 헤리스톤, 성남의 확실한 향후 대장이죠. 분양권 전매 기한이 곧 끝나면서 저희 손님분들 중에서도 여기 분양권 매수 고민 중이신 분들, 그리고 매수 문의하시는 분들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7월 9일부터 이제 분양권 거래가 가능해지는데, 오늘은 여기 분양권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호가는 얼마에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 시세는 얼마 정도 형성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헤리스톤이 지금 지어져 있다면 정말 얼마 정도 가격을 주면은 적정한지, 요거까지 알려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네, 산성역 헤리스톤 분양권 분석입니다. 먼저 산성역 헤리스톤의 분양권 기본 정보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헤리스톤 분양권은요, 5개 타입 분양했습니다. 46, 59, 74, 84, 99 타입을 분양했는데요. 분양 세대수는 59 타입이 가장 많았어요. 776세대. 그 다음이 46 타입 244세대가 있었는데, 그래서다 보니까 여기에만 중고층을 포함한 분양이 나왔었고, 74, 84, 99 같은 경우는 4층 이하로만 일반 분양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가는요, 각각 이 표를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각각 타입, 층 이런 거에 따라서 분양가는 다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프리미엄 호가도 지금 말씀드려보면은 얼마 안 나왔습니다. 59 타입이 지금 중고층이 한 1억 정도의 호가 나와 있고, 또 84 타입 같은 경우는 4층이죠. 4층이 지금 피가 1억 8천 정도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세가 정확히 나오지 않은 건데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예측을 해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적절히 지금 헤리스톤 분양가가 지금 시세가 얼마 정도 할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헤리스톤의 시세는 그냥 포레스티아랑 비교하면 됩니다. 포레스티아랑 헤리스톤 이렇게 비교를 하면 돼요. 그래서 둘의 입지는 산성역을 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상품성 차이만 조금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헤리스톤이 뭐 단지가 임대 빼고 한 세 단지로 나눠지기 때문에 좀 상품성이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헤리스톤의 그 세대수가 각각 좀 더 대단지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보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헤리스톤이 플러스 요인만 좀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포레스티아가 한 2020년에 지었고, 헤리스톤이 27년 하반기 또는 늦으면 28년 초에 입주할 것 같은데, 대략 헤리스톤이 포레스티아보단 7, 8년 정도 좀 신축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를 좀 반영해서 시세, 가격을 조금 책정을 해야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대략 평형별로 이 정도를 잡아봤어요. 헤리스톤 가격 예상입니다. 그냥 간단히 1억 정도 더 비싸다라 봐요. 59 타입 기준으로. 여기서 A타입을 제가 지정한 이유는 A타입이 가장 평면도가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A타입 기준으로 포레 59보다 한 1억 정도 더 비쌀 것이다. 74는 1억 1,500, 84는 1억 3천 이런 식으로 한 1,500씩 가격 차이를 뒀는데요. 1,500씩 가격 차이를 둔 이유는 아파트 평형이 커질수록 분양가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걸 반영해 준 거고, 그리고 99 타입만 2천만 정도 플러스를 줬는데 요거는 포레가 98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헤리스톤은 99이니까 1제곱 정도 더 프리미엄을 더 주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포레스티아 시세 얼마나 하냐 말씀드려보면은 일단 59 타입 기준으로는 한 10.5 정도 보여지고, 그리고 74 같은 경우는 11.5 정도 보여지고, 84는 13, 그리고 그 99 타입, 98 타입이죠. 98 타입 같은 경우는 실거래는 안 되어가지고 호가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14억 정도 보면은 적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준으로 헤리스톤 시세 예측을 해보면요, 대략 요렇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레스티아 시세가 여기 있고 헤리스톤 예상 시세를 가격 차이 뒀죠. 59는 1억 차이 날 거라고, 99는 1억 5천 정도 차이가 날 거고, 그랬을 때는 헤리스톤 예상 시세 59 타입은 11억 중반 보고요, 74는 12억 중후반, 84는 14억 초중반, 그리고 99는 15억 중반 정도를 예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시세면 지금 서울의 한 이문회기 정도, 이문회기 신축 아파트 정도 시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예측드렸지만 성남의 입지는 서울의 이문회기 정도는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정도는 할 것 같아요, 헤리스톤이 지어지면. 자, 헤리스톤이 이 정도 시세다 라고 하는 거면은 그럼 분양권에 P1억 정도 주고 사면은 개이득이겠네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면요, 그쵸, 59 타입 기준으로 지금 분양가 8.5에서 9.42억인데 뭐 중고층 기준으로 한 9억 초중반에 분양가를 받고 P1억 주면은 뭐 10.3, 뭐 10.2 이 정도에 사는 거 아니냐. 근데 아까 헤리스톤 저희가 아까 11억 5천 예측했죠. 와, 그럼 안전마진이 그래도 1.2억이나 있는 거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했죠. 왜냐? 분양권도 사실은 이 분양가가 적절한지 아파트 가격 검증을 해야 되는데, 요즘은 옵션비랑 중도금 이자도 같이 계산을 해야지 우리가 적정히 이 가격이 맞는 건지 안전마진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판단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예전에 글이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게 구하기는 어려우니까 그냥 간단히 분양가에 106% 곱하면은 이게 내가 실제 분양권을 옵션비랑 중도금 이자 다 내서 얼마에 사는 건지 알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기준으로 헤리스톤의 분양가에 분양가 106%를 적용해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 기준이에요. 요거 기준. 그래서 59 타입은 한 5천만 원 정도 증가합니다. 8.5, 9.42에서 9억, 9.98 이 정도까지 늘어나고요. 그리고 74 한 10.38에서 11.42, 그냥 평균 한 11억 보면 될 것 같아요. 84 같은 경우는 평균 한 12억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99 같은 경우는 한 13.5억 정도 보면은 아, 내가 분양권을 실제 이 금액에 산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건 전체 타입이니까 A 타입만 남겨보면 A 타입만 봤을 땐 이래요. 59는 9.88억에 사는 거고, 74는 아까 말씀드린 11억 정도에 사는 거고, 그리고 84는 12억, 그리고 99는 A 타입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99 타입 봤을 때는 13.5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아까 P가 1억 정도 붙어 있다고 했죠. 그럼 정확히 얼마에 사는 거예요? 59 기준으로 9.88억이니까 59를 P를 1억 주면은 총 11억에 사는 거죠. 11억 정도. 그리고 74는 뭐 한 11억이니까 1억 붙여서 12억, 84는 13억, 그리고 99는 14.5억 정도의 매수를 하는 꼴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안전마진 얼마예요? P1억 주고 샀을 때 안전마진. 자, 여기 계산해놨죠. 안전마진은요, 59 타입 기준으로는 중층 기준이니까 똑같은 5천만원 정도 예상이 되고, 또 아까 74, 84, 99는 다 4층 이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 헤리스톤 예상 시세보다는 조금 더 감가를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안전마진을 제가 한 3, 4천 정도 빼가지고 거기 보면은 74는 한 3, 4천만원 안전마진이 있고, P1억 기준으로 84는 한 7, 8천만원 정도 남고, 99는 5천만원 정도 안전마진이 나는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P가 같이 같다, P가 1억으로 똑같다 라고 하면은 84A가 가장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이 59, 99, 그리고 가장 메리트 없는 거는 74A 타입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정리해보면요, 안전마진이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분양권 실매수가, 중도금하고 옵션 다 포함하면은 생각보다 많이 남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제가 예상 시세를 예측해보면은 아마 집주인들은 그래도 P 1억 이상은 내놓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기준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지 말지를 좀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저는 이런 분들께는 이거 산성역 헤리스톤 분양권 사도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포레스티아랑 비교하시는 분들, 헤리스톤이랑 분양권이랑, 그리고 그런 분들께는 저는 P1억 정도까지는 그냥 헤리스톤 사는 게 낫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앞으로 2, 3년 뒤에 확실히 성남의 대장이 될 거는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좀 적은 투자금으로 좀 향후 신축 대장, 성남의 대장을 좀 선점한다, 그런 의미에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2, 3년 남았으니까 이동안 돈 모아서 실거주 할 거다 라고 하는 분들께는 저는 포레스티아보다는 헤리스톤 투자가 좀 더 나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다만 내가 현금 여력이 있다, 지금 뭐 현금 여력이 뭐 7, 8억, 5, 6억 이 정도 이상이면 된다, 그러면은 저는 일단 뭐 7, 8억 이상인 분들께는 헤리스톤 입주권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지금 헤리스톤 입주권 5월에도 84가 12억 초반, 그리고 59나 10억 초반 정도의 거래가 찍혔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시세보다 1억 정도는 확실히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현금 여력이 있다면 이미 좀 입주권을 사는 게 옵션이나 이런 측면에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동호수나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그게 아니다, 내 현금이 5, 6억, 3, 4억 있다, 그렇더라도 저는 다른 성남의 재개발 구역들, 뭐 수진1이나 신흥 1구역들 이런 것들 사는 게 사실 투자 극대화, 시세차익 극대화 측면에서는 더 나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만약에 현금 여력이 좀 여력이 있다, 뭐 4억 이상은 된다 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다른 물건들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는 것을 더 추천을 드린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투자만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네, 결론입니다. 오늘은 산성역 헤리스톤 분양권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지금 P 1억 정도 붙어있다, 그리고 1억 정도면은 안전마진이 한 몇천만 원 정도 수준이다 라는 말씀 전달해 드렸고요. 오늘 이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홈즈 이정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